66번. X가 마이너스 1이면 이면에서 이렇게 잘라 항상 나오면 그러면 이면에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그러니까 집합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1이 있는 요 집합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오른쪽은 보면 자, 이면 우리가 전문용어로 하면 여기 뭐뭐이면 얘를 가정이라 부르고 여기 뭐뭐이다 얘를 결론이라고 부를 거거든. 근데 어떤 명제가 나왔을 때 참이냐 거짓이냐 따질 때 어떻게 따지냐면 가정의 집합을 구하고 결론도 집합을 구하는 거야. 그럼 결론은 2x는 넘어가니까 8, x는 4네? 그럼 뭐야 이거? 뭘 살피냐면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냐 이거 따지는 거야. 그럼 가정이 결론에 들어가 못 들어가? 어? 결론은 집합이 4야. 집합 4. 가정은 마이너스 1이고. 이러면 이거 부분집합이 아니야. 우리 어제 배웠잖아. 부분집합이려면 원소가 여기 속해 있는, 그러니까 이런 거지. 1, 1, 2, 3. 최소한 뭐 이렇게 돼야 우리 부분집합이라고 할 건데 마이너스 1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참이 아니야. 알겠지? 자, 그리고 xy가 홀수인 자연수이면, 그러면 홀수, xy가 홀수야. 그러면 x 플러스 y는 홀수다. 자, 홀수인 자연수 뭐뭐 있어? 1하고 3이 있다고. 그럼 1하고 3 하면 더하면 뭐야? 1하고 3 더하면 뭐 되지? 짝수잖아. 그러니까 홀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야? 거짓이네, 그치? 자, 2번을 안 했네. x가 짝수이면 3x는 홀수이다. 이건 뭐야? 이것도 역시 거짓이지, 그치? 자, 그러면 x, y가 자연수이면 x 플러스 y는 자연수이다. 이거는 맞지? 자, 왜 맞냐 하면 x, y가 자연수면 x, y는 1, 2, 3, 4, 5 뭐 이런 거 중에 하나라고. 근데 x 플러스 y가 자연수 되는 방법은 x, y가 자연수여도 되지만 또 뭐가 있어? 얘가 0.5고 얘가 1.5 이렇게 해도 뭐야? 2가 되는 자연수가 될 수 있네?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가정은 자연수밖에 없는데 결론에는 자연수 아닌 걸로 해도 자연수 만들 수 있지. 그러니까 뭐야? 결론이 더 많지. 그래서 그럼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지. 아하, 그럼 얘는 참임에 틀림없습니다. 결론은 가정이 가지고 있지 않은 거 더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어. 가정이 가지고 있는 거 다 가지고 있고 추가로 더 가지고 있으면 참이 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결론의 집합이 무조건 덩치가 더 크면 돼. 최소한 같거나 크게 되면 참이 되는 거라고. 알겠지? 자, 그러면 5번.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AB가 같다. 아니죠. AB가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 맞기는 한데 뭐야?
AC가 같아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는 방법이 AB가 같은 방법도 있고, 그리고 또 뭐야? BC가 같은 방법도 있어. 이렇게 세 가지나 있는데 여긴 한 가지밖에 제한을 안 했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아니라 거꾸로 이렇게 되지? 이러면 이거 거짓이 됩니다. 알겠지? 가정이 결론으로 들어가야 돼. 가정의 집합이 결론의 집합 속으로 부분 집합이 되어야 된다고. 그래서 5번도 거짓이 되는 겁니다.